자, 이제 3교시 시작입니다. 여러분 왼쪽에 봐주세요. A.B라는 패키지 있잖아요.
네.
여기 다 삭제하고 test.java만 남기고 다 삭제하세요.
전부 다요?
네. test.java도 제가 드릴 테니까 싹 다 날리든지.
디테일 테스트 이런 것도 다.
아, 이건 놔둬. A.B라는 패키지에 있는 애 다 날리라고. 여러분 다시 얘기할게요. A.B라는 패키지 안에 있죠.
A.B 안에 디테일 테스트가 있는데.
전부 다 삭제, 전부 다. 얘 한 개만 남기고 전부 삭제하세요. 상관없어요. 다 삭제하십시오. 다시 얘기합니다. A.B 패키지 안에 있는 거는 다 삭제하십시오. 그냥 다 삭제하세요. test.java도 삭제하세요. 그냥. 네, 줄게.
A.B 삭제.
네, A.B 자체를 삭제하든지 삭제가 너무나 번거롭다. 그러면 A.B 자체를 날려도 됩니다. 자, 일단 날리셨죠?
예.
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소스 코드 짜서 내줄게요. 일단 얘 이름은 리스트 테스트거든요. 리스트 테스트. 제가 이거 줄 테니까 카피할 테니까 일단 붙여 넣어 봐요. 그러면은 리스트 테스트가 하나 나타나겠죠? 자, 이거 드릴게요.
디카가 뭐지?
네.
디카가 뭘 올렸는데 간편 게시판.
자, 여러분 이게 클래스 이름이 리스트 테스트잖아요. 그죠? 리스트. 자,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할 거냐. 시간 드릴 테니까 얘를 실행했을 때에 멤버 테이블에 있는 ID 모두 출력해 주세요. 다시 여기 CMD SQL Plus에서 select ID from member라고 하니까 ID가 쫙 나와죠. 저는 22개의 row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10개잖아요. 어찌됐건 멤버 테이블에 ID를 모두 검색해 줍니다. query문 바꾸세요. query문은 뭐다? 아니, query문 얘겠죠. query문을 일단 먼저 바꿔두세요. 그래서 아까 디카님이 올려놓으셨잖아요. select 문일 때는 execute query. 디카님이 아까 올려놓으셨더구만요. 어? 디카님이 핵심 올려놨네 여기에. 음? Select 일 때 이거다. 근데 R이 대문자인데 result set R 대문자입니다. 수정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insert 일 때는 int입니다. Execute 없다. 뭐야 이거. Execute query 할 때 Q 대문자고요. U도 대문자입니다. 수정 좀 부탁드립니다. 예, 서무당에 사람을 잡으면 안 됩니다. R이 대문자고 이게 Q가 대문자, U가 대문자여야 됩니다.
자, 이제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멤버 테이블에 아이디를 모두 다 출력해라. 이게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query문은 select id from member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select 문이잖아요. select 문을 제가 SQL Gate에서 이렇게 실행을 했을 때에 이게 테이블이야. 이게 테이블. 이게 테이블이지 뭐겠어요. 이 테이블을 java에서는 뭐라 그러지? result set이라고 한다고요. 그래서 이 query문에 물음표가 없구나. 그래서 set은 없애. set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까 디카님이 적어주셨단 말이에요. 뭐를. 우리에게 예. 자, 이거 새로 고침 해볼게요. 네. 이 부분을 올려주셨거든요. 이거 그대로 적어주면 돼. select 1 때는 이거야 라고 적어놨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데리고 와요. 복사. 자, 여기다가 붙일게요. 그래서 이제 이걸 굳이 외울 필요가 없는 거는 왜 외울 필요가 없냐면 내가 이 query문을 실행하고 나면 테이블이 나오겠다 잖아요. query문을 실행한다 이렇게 되죠. 이게 해석이 그대로구만. query문을 실행한다. 테이블을 줄게. 그래서 이게 테이블입니다. 이게 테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말로는 결과집합. 근데 그렇게 하니까 잘 이해를 못해서 제가 테이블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뭘 출력하라 그랬죠?
I
아이디를 출력하라 그래서 내가 초보자고 자꾸만 뭐 해야 되냐고 자꾸 물어봐서 어? 여기서 rs.getString 어? 쌍따옴표 id, 그러니까 칼럼 이름을 여기 데리고 오면 되긴 해요. 여기 봐요. 테이블에서 데리고 오세요. 누구를? 아이디를 데리고 오세요. 그대로네. 이게 그 언어라서. 근데 여기에 뭘 해야 된다? 다음 줄로 내려가야 돼. 그죠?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아이디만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이걸 계속 하려고 그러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I
이 녀석을 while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자, 계속 있으면 계속 데리고 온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있으면은 계속 데리고 오세요. 이렇게, 그죠? 없으면은 그냥 안 데리고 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행을 했을 때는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compute argument는 안 바꿔도 돼요?
자, 이해되셨습니까? Argument요? 내가 여기에다가 집어넣은 적도 없는데 왜 argument죠? 갑자기? argument에 아무것도 안 넣는데. 네, 물음표가 있을 때만 넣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했던 거 안 지워도 돼요?
물음표가 있을 때만. 네, 지금은 아무 상관, 여기에 아무 그것도 안 줍니다. 여기에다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ARGS형은. 왜냐? 거기에 있더라도 여기에 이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민폐도 일으키지 않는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제 list.test는 이렇게 됩니다. 실행했을 때 ID 나와요. 자, 일단 드릴게요. 받으십시오. 이거 오후에 시험 볼게요. 테이블 이름만 바뀌겠습니다. 그때는. 이건 뭡니까? 삭제하기 아까우면 주석 처리. 이거는 뭐죠? 삭제하기 아까우면 주석 처리. <laughs> 그렇죠. 삭제를 하는데 왜 아까울까요? 자, 일단 드렸습니다. 자, 이제 select문 한 번 더 연습할 겁니다. A.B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주세요. New.
자, 오른쪽 버튼 new class. 클래스 이름은 detail, detail test, detail test main 체크하시고 finish. 상세 검색을 할 텐데 상세 검색. 자, 여러분 저는 하나도 안 짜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짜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른쪽에 SQL Plus 여십시오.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select 모든 것 from member where id는 외따옴표에 user 01 이라고 할 텐데 이렇게 하면은 한 명의 상세 조회를 했죠. 한 줄 상세 검색. 이걸 상세 조회라 그래요. 실제로. 상세 조회. Row 하나 가지고 오는 거. 아시겠죠? Row 한 개 가지고 오는 거. 그러면은 row를 한 개 가지고 오려면은 모든 테이블에 보통은 ID나 order number, NO 같은 거 있어. Number order, number order, NO 같은 거 있어. NO, NO. 예, 칼럼명이 NO 또는 ID. 예, 동일해요. 다시 얘기할게요. ID라고도 하고요. 또는 뭐라고도 한다? Number order라는 의미로 NO라고도 많이 해요. 여기까지 됐나요? 제가 너무 뭐 힘든 말 했습니까? 무슨 말 했는지 모르십니까? 아니, 그 현업에서 <laughs> 예? 현업에서는 보통 한 줄을 식별하기 위해 테이블에 뭐가 있다? ID나 뭐가 있겠습니까? Number order가 있다고요. 둘 중에 한 개 있다고요. 예.
안 보도가 없네.
Number order가 ID 같은 존재예요. 1, 2, 3, 4, 5, 6, 7, 8, 9, 10. 식별, identity. 예. 그러니까 칼럼 이름 자체를 ID라고 한다던가 아니면은 number order라 그런다고요. Number order. 예. 1, 2, 3, 4, 5, 6, 7, 8. 증가하는 거. 예. 줄여가지고 NO라고 그런다고요. 이거 너무 힘들어요. 예. 이해됐죠? 그러면은 보통은 여기서 봐봐요. 상세 조회를 하려면은 이렇게 검색하겠네. where의 id는 뭐뭐뭐 또는 where의 no는 뭐뭐뭐 이렇게 검색하겠네요. 맞죠? 한 줄을 상세 검색할 때는. 그래서 보통 게시판이나 이런 데에 보시면 숫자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ID일 수도 있고 NO일 수도 있겠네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칼럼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나는 지금 ID라고 했으니까 ID로 검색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봐요. user 01 있죠? 이거를 우리가 입력할 거죠. 어디에다가. 내가 아이디를 줄 테니까 비밀번호, 주소, 전화번호가 알고 싶은 거죠. 자, 여러분 run configuration 여십시오. Argument 여세요. 여기에다가 ARGS 영방에다가 내가 실행할 때 user 01을 입력할 테니까 user 01에 뭐 비밀번호, 주소, 전번 나오면 됩니다. 빨리 처리해 주세요. 다시 얘기할까요? query문을 빨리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user 01에 대해서만 항상 검색해 오겠죠. 근데 나는 user 01만 보려는 게 아니라 ARGS 영방에다가 user 02 했을 때도 비밀번호, 주소, 전화번호 다 얻어올 거잖아요. 비밀번호, 비밀번호, 주소, 전번 얻어오는 문장 빨리 작성하세요. 이거 오후에 시험 볼 겁니다. 빨리 작성하십시오. 아까 했잖아. ARGS 대괄호의 0에다가 user 01 줘갖고 했다 이가. Query 문이나 빨리 짜요. 이게 물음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복사해갖고 있잖아. 붙여넣는데 맨 마지막에 있는 user 01 있죠. 왜 따옴표 없애야 돼? 그거가 물음표가 돼. 사용자가 입력할 거잖아. 이게 모르는 거잖아. 이게 user 01이 들어올지 user 02가 들어올지 3이 들어올지 4가 들어올지 모르잖아. 그런 거를 물음표 동적인 값이라 그래. 그런 걸 물음표 처리하는 겁니다. 빨리 처리해 주세요. Detail test를 실행했을 때는 ARGS 영방에 입력한 값이 그것에 대해서 상세 정보 나와요. 비번, 주소, 전번. 자, 그래서 뭔 말 하고 있나 모르니까 제가 자세히 적을게요. 아주 자세히 적어볼게. 이거 하고 있어요. 아래와 같이 출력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user 01이라고 줬다. 그러면은 user 01에 뭐? 자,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비밀번호 비번 땡땡땡 주소 땡땡땡 전번 요렇게 나오면 됩니다. 요렇게 나와야 됩니다. 좀 예쁘게 뿌려줘야 됩니다. 비밀번호, 주소, 전번 나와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요. ID, PW, ADDR, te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칼럼명이. 비번이 PW, 주소 ADDR, tel, 전화번호. 칼럼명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까 뭐 했지? 뭐가 있었는데.
뭐가 있었는데? Select니까 뭐 result set 맞습니다. Select니까 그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죠.
Argument에 뭐 있으면 넣어야 되잖아요.
물음표.
물음표 말고.
Set.
네.
실행하기 전에 execute query 하기 전에 pstmt.set string 가로에다가 1번 물음표가 1, args 대괄호 0. 그걸 해야죠. 1번 물음표가 물음표 있잖아요. 그죠? query에 물음표 있어요.
네.
예. 그러면 1번 물음표는 뭐다? args 대괄호에 0이다. 이렇게.
PT, MT 다음에 뭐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점 찍어야지. 우리 method 호출하니까.
아,
점을 찍어야지. Set 설정이니까. 설정하겠다. Set string. Get string, get set string.
여기 argument.
1번 물음표가 여기 query 1번 물음표는 args 대괄호 0. While문 있으면 안 되고 이제 while은 필요 없고 한 개 조회할 때는 while문 있으면 안 됩니다.
물음표에 넣어야 돼요.
물음표는 어디에 넣냐고요?
아, 넣어야 돼요?
물음표를 넣어야 돼.
어.
Query문에 query문 select. 저기 여러분 이거 물음표 넣어야 돼 이거. 여러분이 어떤 파트에서 잘 모르는지를 모르겠다 나. 여러분 여기 봐. 여기 봐요. 여기 select 모든 거 from member where id는 이 부분이 물음표가 돼. 이걸 우리가 입력할 거잖아요. 자, 여러분 같이 해봅니다. 제가 일단 query문을 복사하겠습니다. 복사해가지고 자, query문. 여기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 봐주세요. 여기 아무것도 없죠. 처음부터 어떻게 짜. 그래서 리스트를 전체 카피해가지고 일단 붙여. 자, 당연히 붙였겠죠. 그렇게 잘 하셨습니다. 클래스 이름은 디테일 바꿨고요. Query문을 바꿔줍니다. 이렇게. 이거 뭡니까? 자, 여기다가 select 모든 거, 모든 거 from member where id가 물음표인 거. 이 부분이 바뀐다 이거예요. 이 부분은 어디서 가지고 온다? 실행할 때 제가 해놨어요. Run configuration에 arguments에 여기다가 user 01이라고 해서 적용. 일단 지금 실행 안 할 거니까 close 닫아버리고요. 됐습니까? 여기 1번 물음표가 그거다라는 거를 매치시켜야 돼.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 세팅하는 거는 실행하는 거죠. execute라고 할 때에 그 전에 해야 됩니다. 실행하기 전에 해야 돼. 실행하기 전에 query문이 완성돼야 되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pstmt pstmt.setString setString 1번 물음표는, 자, 1번 물음표는 어디 들어오냐면은 args 대괄호 0에 내가 넣어놨어 라고 얘기를 해줘요.
내가 여기다가 고정시켜도 돼. 근데 고정시키면은 계속 바꿔줘야 되잖아. 귀찮잖아. 실행할 때마다. 컴파일 새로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거를 어디서 args 대괄호에 0에 입력하겠다 이렇게 해줍니다. 됐나요? 그리고 나서 실행하는 겁니다. select니까 result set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이거는 한 row가 하나니까 while 문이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if야. 만약에 결과가 있냐? 그러면 출력해줘. 근데 id만 출력할 거니? 아니, 비밀번호. 그래서 여기다가 앞에다가 예쁘게 뿌릴 거면 여기다가 B번 콜론 그리고 나머지도 계속 copy and paste를 할 겁니다.
PSKTO 6TON3GJ disconnected, ready to pair.
자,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세 개 B번 주소 전번, 주소 전번, 그리고 칼럼 이름이 ADDR 그리고 tel. 그리고요, 중괄호 열고 닫고 없으면 안 됩니다. 이제 if문이면은 그죠? 여러 줄이잖아요.
써야 돼요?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else, 그렇지 않았을 때는 뭐다? 해당 아이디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sys out 해당 아이디 없어요. 이렇게. 이것도 이제 exception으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직 안 했으니까 이렇게 저장. 이거 다 써줘야지 되겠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오, 왜 오류가 나죠? 잠시만요. 이거는 실행할 때 args 0이 없다는 소린데, 이상하네. 다시 초기화 됐나? 실행할 때마다 없애네요. user 01, user 01. 자, 그리고 적용해서 실행 하니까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그죠? 네. 없는 거 주면 없다라고 얘기하겠죠? 이게 한 row를 조회하는 방법입니다. 이거 드리겠습니다. 더 진행할 건 아니고요, 수업을. 제가 이거를 select문 두 개인데 지금 이거 두 개 외우셔야 돼요. 이 구조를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뭘 외워야 되겠습니까? query문 주고 결과 얻어오는 거는 할 줄 알아야 됩니다. query문을 바꾸고 그거를 얻어오는 거, 그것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걸 이제 보십시오. 이거를 찬찬히 보시고 잘 이해가 안 됐을 때 저한테 질문을 좀 해주셔야 되겠네요. 지금 3교시인데 4교시에는 뭐 할 거다? 3교시 지금 10분밖에 안 하고 거의 한 20분 남았네요. 4교시에는 insert문 할 거예요. 아까 했지만 또 insert 할 겁니다. 아시겠죠?